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철도청에서 천구백육십삼 년도 건축한 철도 오피스입니다. 제가 말하는 철도청 야전사령부 앞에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철도 계목이 있고 철도청 음, 오피스가 이곳 프랑크푸르트로 지나가는 철도가 시, 철, 철거되면서 오피스도 철거되었습니다. 그러나 건물은 남아 있습니다. 오피스가 이전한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수많은 철도길에서 새로운 신세대 디지털 철도길로 접어들기 위하여 이곳 철도 오피스가 철거되어 저 이오현이 이곳에 와서 영상을 촬영하면서 오피스로도 또 사용하기 위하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청소를 하고 또, 어, 미래에 더 큰 일을 준비하는 자금이 없으니까 자금을 안 들이고 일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양한 일터에서 일을 해서 대한민국의 청년의 미래, 청년의 에너지, 핵토큰을 개발할 수 있게끔 자금을 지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국인 여러분, 핵토큰, 핵토큰은 데카콘보다 더 많은 자금이 있어야 핵토큰이 되는 것입니다. 독일에서 핵토큰은 지금 아직 없습니다. 그래도 독일의 핵토큰이라는 문자는 쓰고 있고 중국과 인도 또 미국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된 세계 속의 대한민국 청년의 에너지, 금융 경제로 컨트롤 이뤄서 대한민국 국민에게 금융 경제의 봉사를 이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맨날 대한민국 정치인이 국민 혈세를 강탈하여 정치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재명 내란 잔당 국민 혈세를 찬탈하여 지 호주머니 돈으로 쓰고 있습니다. 마누라와 자식 새끼들이 다 쓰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잔존 세력 국회의원 범죄 소굴 전과자 모집당 국회의원이 한 사람당 백팔십육 가지의 특혜를 가지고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혜택을 보고 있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대한민국의 범죄 소굴 국민 혈세 찬탈 세력을 그냥 두어서 되겠습니까?
모두가 대한민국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발전해야 되느냐, 그것은 청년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청년이 세계화 글로벌에서 우리 대한민국에 가진 것 없지 않습니까? 원자재, 또 원유, 가스 다 없습니다. 그래도 국민의 일터전에서 노력하여 대한민국이 세계화 시장에서 십 위권의 경제국으로 일하고 있는데, 요사이 민주노총과 한국노총 노조의 문제가 큰 것 같습니다. 기업의 망조를 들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노조 척결되어야 할 것이며, 모든 노조의 원천은 사회주의에 있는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모두가 함께하여 세계 속의 대한민국 건설에서 청년의 발길을 금융경제 에너지로, 자유민주주의의 에너지로 세계 속의 대한민국 건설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항상 함께하는 대한민국 여러분, 청년이 문재인의 실업수당을 먹고 세상의 새가 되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또 육공, 칠공, 팔공은 자식들에게 밀려서 태극기, 태극기 부대와 성조기 부대가 되어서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새 청년의 시대 이공삼공이 나타나서 문재인과 이재명 더불어 역적 내란 정권 찬탈 목적에 반란을 실행하는 이재명 잔당을 쳐부수자고 이공삼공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우리 함께 이공삼공 함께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세계 속의 경제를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금융적으로 이룩하는데 청년의 에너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청년의 에너지, 대한민국 청년의 중심이 되어야 하며 청년이 통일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래 속의 대한민국, 말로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행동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 좌파 잔당, 윤석열 정부 정권 찬탈 세력, 그들에게 이공삼공의 청년의 매운 고추 맛을 보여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청년 여러분, 파이팅! 에너지를 쏟아서 금융 경제를, 금융 인맥 네트워크를 파트너십으로 하여 새로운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는 청년입니다. 청년 여러분, 더욱 정진해서 미래 대한민국, 한국, 북한 통일도 준비하고 세계에서 일본을 능가하고 독일을 능가하는 새로운 윈윈의 중국과 북한, 러시아, 미국, 일본 윈윈에서 함께하면서 정치 인맥과 금융 경제 인맥으로 세계를 리더하는 대한민국 정치인과 국민이, 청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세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